또 왔다. 아, 돌이다. 오, 먹어, 먹어. 오, 쳐서, 뭐고, 이거? 와, 씨, 터질 뻔했다. 와, 돌인 줄 알았다.
우와.
아, 모르겠다. 와, 장난 아닌데. 좀 밀리나? 캐스팅했지? 3호 목줄에 12합사.
역시 단단하네.
애기가 부러졌으면 부러졌지. <laughs> 줄이 터지면 안 된다. 바닥 이가 바닥이지. 폴링 바이트 뭐고 이거? 오징어인데 이거? 입질 오징어 입질이었는데 뭐지? 입질이 오징어 입질이었는데 뭐지? 오징어네. <laughs> 와씨, 예, <laughs> 오징어 입질이었는데 오징어 맞네.
왔다. 작다. 너무 작다. 작아도.
<laughs> 어?
쟤 또 보라색으로 바꿨네. 금방.
이히.
그랬어요. <laughs> 빠르다.
아니, 낚시는 컨닝이거든. 가만히 다 올라옵니다.
어?
가만히.
이런 걸 커닝하라고. 떨어지면서 액션을 쫙 주면서 이제 커브로 싹. 아, 파도가 느꼈어, 입질에서. 입질일 때가 파도를 느꼈어. 또 왔다.
왔다.
아, 돌이다. 오, 먹어, 먹어.
오, 찬다. 오.
오, 쳐서, 뭐고, 이거.
오.
와, 씨, 터질 뻔했디.
아이고야.
와, 돌인 줄 알았다.
우와.
아, 모르겠다.
사이즈 큰데?
와, 장난 아닌데. 와, 또 힘들어라.
제발 고기여라. 제발 고기여라.
입질, 야, <laughs> 씨. 안 차네, 안 차네. 아, 참 돌인 줄 알았다.
문어?
그렇게. 오, 무거워라. 삼치인가?
고기인데?
계속 올라오는데. 요거 길쭉한 물고기다.
네.
성대가.
성대가 뭐 저마이 크고 미쳤다.
와, 씨. 성대 머리에 꼽혔다. <laughs>
성대 겁나 큰데?
성대 머리에 꽂혔어요. <laughs> 바늘이.
와, 성대 겁나 크다.
와. 드래그을 살짝 조금만 좋아요. 예, 들면서, 들면서. 그냥 텐션 풀어주면 안 되니까. 딱 뭔가 딱 안 감을 때는 낚싯대 천천히 들어주면서 텐션 유지하면서.
아, 텐션 계속 잡고요.
예, 예, 텐션 풀려보면 나와버리니까. 조금 더 좋아봐요. 들면서, 들면서. 그렇지. 예, 예.
뭐야?
안 그러면 계속 올라오잖아요. 예, 예. 다 왔다, 다 왔다. 오, 크다, 크다, 크다. 오! 이야. <laughs> 이야, 오늘 완전 뭐. <laughs>
야, 멍울 봐라, 멍울.
되겠네. 오늘 뽕 맞았네. <laughs>
우리 어디 갈 시간이 어디 갈 시간이 안 돼.
응? 이거 뭐, 좀 전에 세 마리 한 번에 착 나왔으니까 기대해 볼 만하다.
자, 시작하시면 됩니다. 18m 시작입니다.
니가 끝에 살래? 응. 한번 잡을 때까지 내가 안에서 할게. 어? 바로 나온다고? 에이다. 부끄러워. <laughs> 왔다. 입질. 물고기인가? 저 완전 낚싯대 벌어지는다. 저 크다. 왔다, 왔다. 아이씨. 아이, 빨리 뺐다. 와, 이거 큰데? 입질이 진짜 큰데. 들어올려봤다, 완전 확. 확 들어올려봤는데. 아, 빌려 걸렸다. 오, 좀 찬데. 여기도. 아이. 아, 빠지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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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겠다. 둘 다 같이.
감사합니다. 야, 여기 크다. 바꾸자. <laughs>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아이고, 잠깐만. 네. 축하드립니다. 어이구, 깜짝이야. 야, 찍었자.
이거 아니야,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다.
왔다. 시도. 아, 왔다.
왔다, 왔다, 왔다.
또 빠지겠다. 어우, 씨. 아,
마무리, 마무리.
감사합니다. <laughs>
지금 약간 예민해.
자, 땀을 잡습니다. 오늘 여기 잘 나오네요.
왔다. 어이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감자다, 감자. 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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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. 아, 입질이 진짜.